구월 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에스더 사 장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신 후 성경을 일 회 삼 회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원인 제공자. 원인 제공자란 어떤 사건을 일어나게 만든 당사자를 뜻합니다. 자기만 관련되면 혼자 처벌을 받으면 됩니다. 하지만 나의 다른 사람들까지 관련이 되면 책임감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집니다. 모르드개는 민족적인 이유에서인지 아니면 종교적인 이유에서인지 모르지만 제이의 권력자인 하만에게 경의를 표하지 않았습니다. 주변 동료의 권유도 무시한 채 엎드려 절하지 않자 하만에게 찍히게 됩니다. 아말렉의 후손이었던 하만이 모르드개가 유다 출신인 것을 알게 되자 단순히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유다 민족의 사건으로 커지게 됩니다. 모르드개 혼자 처벌받는 것이 아니라 모르드개의 민족인 유다 전체가 진멸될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일 절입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모르드개가 유다 진멸의 원인 제공자가 된 것입니다. 자기 때문에 자신의 민족 전체가 위기에 처하게 되니 자신의 신념과 행동에 대해 후회가 되었을 것입니다. 유다 진멸의 날은 십이월 십삼일입니다. 부르를 뽑아 기일을 정한 것입니다. 이날 하루 동안 유다인은 닥치는 대로 죽게 될 것이고 모든 재산은 압류될 것입니다. 이것이 다 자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면 얼마나 큰 고통이 되었을까요? 그래서 베옷을 입고 대성통곡하게 됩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자신이 어떤 사건의 원인을 제공했다는 사실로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그 사람을 지목해서 책임을 돌리고 다 너 때문이야 라고 분노합니다. 인류의 타락의 원인을 제공한 사람은 아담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사실 아담이 아니었어도 다른 누군가에 의해 죄가 세상에 들어왔을 것입니다. 굳이 아담을 탓할 것도 아닙니다. 사람은 희생양을 삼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책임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더서에서는 그 누구도 모르드개를 탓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국가적인 슬픔으로 여기고 금식하며 하나님께 구원을 위해 간구했습니다. 삼 절입니다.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모르드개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모르드개가 기댈 수 있는 것은 왕후 에스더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팔 절입니다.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페르시아 왕후 에스더가 사촌 오빠였기 때문에 모르드개도 나름대로 정보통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만이 왕에게 뇌물을 약속하고 허락받은 사건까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칠 절입니다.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은 일만 달란트의 뇌물은 하만이 왕에게 은밀히 구한 일입니다. 그런데 모르드개는 이러한 정보까지 알고 있었습니다. 모르드개는 민족을 살리기 위해 정보도 수집하고 왕후 에스더에게 간청하였습니다. 민족을 살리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해야 합니다. 심지어 민족을 살리기 위해서 신념과 자존심도 다 내려놔야 합니다. 이. 죽으면 죽으리이다. 민족의 파멸을 막기 위해 왕 앞에 나아가서 간절히 구하라는 사촌 오빠의 말을 듣고 에스더는 가운데서 몹시 난처했을 것입니다. 십일 절입니다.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 일이라 하라 하니라. 궁중에는 법도가 있습니다. 페르시아에서는 왕이 부르지 않는데 나가면 호위무사들의 칼로 바로 죽게 됩니다. 이것이 궁중 법도입니다. 일이 안 되려면 상황도 받쳐주지 않습니다. 왕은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에스더를 찾지 않은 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다른 후궁에 빠진 것인지 모르지만 한 달 동안이나 찾지 않았다면 앞으로도 언제 왕을 보게 될지 알 수 없습니다. 시간이 점점 촉박해집니다. 모르드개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할 일을 위해서는 어떻게든지 끝장을 보는 성격인 것 같습니다. 에스더가 소극적으로 나오자 이번에는 에스더에게 협박조로 말을 합니다. 십삼 절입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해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에스더서에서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야기 속에는 하나님의 구원과 섭리사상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이스라엘의 구원은 역사적으로 봤을 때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유다를 완전히 멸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언약사상에 잘 녹아 있습니다. 또한 에스더가 왕후가 된 것도 이때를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왕후가 된 것이니 왕후로서 역할을 하라고 촉구합니다. 이에 에스더 또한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하고 굳은 결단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죽으면 죽으리다 라는 결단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 먹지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다 하니라. 말씀 요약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이며 섭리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의 역할에 충실하십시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계획입니다. 오늘 화요일 에스겔 삼십팔 장에서 사십 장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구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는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편하신 시간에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